오늘 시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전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믿음에는 몇 가지가 있는 거 아십니까? 믿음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두 가지를 말하죠. 참된 믿음과 거짓된 믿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 사이를 파고드는 또 다른 믿음이 있는 거 아십니까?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요, 뭐 나쁜 것도 없는데 한번 믿어나 보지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내용인즉슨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뭐 교회 다니는 거, 예배 드리는 거, 뭐 별로 시간도 뭐 자유로운데 한 번쯤은 나아가 보지 뭐 나쁜 것도 없는데 한번 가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번 믿어나 보지라는 그 믿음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 무엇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거의 거짓 믿음과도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용인즉슨은 예수를 한번 믿어보다가 뭔가 자기가 만족하는 일이 있고 자기의 인생이 뭔가 잘 풀린 듯 싶으면 그것이 나에게는 좋은 것이라 여기며 믿어나 보지 하는 마음이 그냥 믿는 믿음으로 나갈 것처럼 말하지만, 실상 예수 믿는 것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결코 쉽지 않은 것을 경험하고 나면 결국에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온 이들은 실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다면 결국은 돌아서 버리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처럼 한번 믿어나 보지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들조차도 요즘 시대에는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전에는 그래도 그나마 나아가 전하면 그래요? 한번 교회 한번 가볼까요? 한번 예배 한번 드려볼까요? 한번 예수 한번 믿어볼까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온 이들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고도 마음의 상처를 입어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 다시금 교회를 떠난 이들도 참으로 많지만, 애석하게도 요즘 시대는 그보다 더한 시대가 되어서 그나마도 그래요? 한 번쯤 믿어나 볼까요? 라는 마음조차도, 한 번쯤 교회 한번 가볼까요? 라는 마음조차도 가지는 이가 쉽지 않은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도를 하러 나아가 보면 전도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어떤 마음밖에 찾아오는 게 없어요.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마음과 함께 더불어 속상해하는 마음, 안타까워하는 마음 외에는 가지게 되는 마음이 별로 없더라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전도하러 나아갈 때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니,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누구를요? 목말라 하는 이들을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위치한 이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바로 초청하시는 메시지가 담겨있는 장에 해당하므로 우리는 이 이사야서 55장을 초청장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아마 제가 작년에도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을 가지고 아마 말씀을 전한 바가 있을 겁니다. 초청장, 어떤 어떤 초청장이라고 아마 제가 제목을 정해서 말씀을 전한 바가 있을 거예요. 오늘 55장의 말씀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1절 말씀이 있는데요. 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오호라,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초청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 가운데 오늘 첫 시작 부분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시죠. 내용인즉슨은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 가운데 불러주신 그 초청의 말씀을 바로 인간이요 사람이요 우리들에게 다시금 우리에게 강조하며 반복하고 계시는 그 장면이 오늘 6절 말씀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상 이 6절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야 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예수 믿는 것도 혹여라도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배드리러 함께 가실래요? 이런 이야기를 드려보면 다음에요, 다음에요. 사실은 마음에도 없는 소리지만 그나마도 다음에요라는 반응을 해주는 사람이 고마울 정도로 요즘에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건데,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요라는 말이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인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이 6절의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과연 어떤 때이냐? 하나님께서 초청해 주시는 바로 그때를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를 우리 입장에서 내 상황과 내 처지를 생각하는 때로 여기게 되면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를 만날 때를, 만날 만한 때를 우리의 입장에서 받아들여서 우리의 입장에서 해석해버리면 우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가 언제 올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도 이사야서 55장 1절의 말씀을 통하여 목마른 자들아 나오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가 깨달아지는 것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주님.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가 바로 지금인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 가운데 나아가게 되더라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무엇입니까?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오늘 말씀의 주된 핵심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개된다는 의미도 있고, 또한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시기도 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 있는데 그 때가 하나님의 주권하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요즘 시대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방금 전에도 예를 드린 것처럼 아유 다음에요. 이 말도 결국에는 뭐예요? 내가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내가 이해할 만할 때, 내가 뭔가 받아들일 만한 때, 내가 정말 절실해서 그렇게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여길 때가 아니면 나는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죠. 방금 전에. 아, 그래요? 한번 믿어나 보죠 뭐. 이런 이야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우리 자신에게는 안타까운 일인지를 우리가 스스로 이 시간 느끼며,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 시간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지를 다시금 깨달아 알며 넘치는 감사의 고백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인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제가 가졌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요즘 시대에 보면 심지어 신학자들이라는 사람들도 그렇고 또한 신학자들의 거의 대부분은 목사님들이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이야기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은 어떻게 나아갑니까? 이성적으로 근거를 대며 어떤 합리적인 사고를 통하여서 뭔가 하나님에 대하여 증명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리고는 그들이 내린 결론이 여러분들 무엇인지 아셔요? 하나님을 알 수 없네요. 하지만 우리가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돼버리냐면요, 그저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의 문학작품이고 하나의 사상 가운데 그냥 종교라는 이름으로 모인 어떤 이들이다라고 우리가 폄하를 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방금 전에 소개드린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인본주의 신학의 오류로 드러나는 내용들이더라라는 겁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철학으로, 판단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애를 쓴다고 하지만 결국에 그들이 나아가는 방향성은 어떻게 나아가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인 이 계시를 거부해버리거나 아니면 자기들만의 어떤 사상 가운데 갇혀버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으로 연출되더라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해 주셨어요. 어떻게 말씀해 주셨어요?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인간의 길과 생각은요, 결코 하나님께 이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오실 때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원리를 우리가 잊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똑똑하고 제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그 자신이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계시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 그러므로 하나님의 길과 사람의 길이 확연히 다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7절 8절 말씀을 7절 8절 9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인데, 내용을 그냥 정리해보면 바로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달라. 그러므로 나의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를 수밖에 없구나. 이 말씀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어떤 정도의 차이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누구십니까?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는 누구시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지혜는 유한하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무한하고 완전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람의 생각은 늘 시, 공간, 즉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무한함 가운데, 영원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들이 그 무시하는 그 간극을 이 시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며 하나님과 우리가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늘 나갈 때마다 철학, 과학, 그리고 정치, 심지어는 나아가 인간의 심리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재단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나뉘고 나뉘고 나뉘면서 여러 가지들로 해석하고 접근하는 방식을 취하더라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조차도 그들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며 잘못된 방식으로 여기고 나아가는 것이 일반화되어 버린 것이 요즘 시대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하늘과 땅의 그 거리를 비유로 드시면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죠. 이미 사람과 하나님은 간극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요즘 시대 여러분들 유발 하라리라고 이야기하는 예루살렘의 히브리 대학교 교수인 이분이 쓴 혹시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아십니까? 호모데우스라는 책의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시대가 발전해서 인간의 기술과 과학의 발전으로 말미암아 최궁극에 이르는 그 접점이 바로 호모데우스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 호모데우스를 표현해드리면 바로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초신적 인간인 거예요.
즉 인간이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시대가 올 것이 아닌가라고 질문하며 그런 가운데 나타나는 위험함과 그 두려움을 쏟아내고 있는 것이 그 책의 내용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나고 있죠. 실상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요즘 시대에 AI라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또한 그 인공지능을 통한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개발을 통한 그런 것들을 의지하고 그러한 것들 가운데 도움을 얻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볼 때는 인간의 살아가는 삶 가운데 도움을 얻고 함께 힘을 내어 나아가는 모습은 좋다라고 여길 수 있겠지만, 그 가운데 나타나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우리는 그저 좌시해서는 아니 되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일들 가운데 우리가 반듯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인간들의 죄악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가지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더 하나님을 알아가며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서 탑을 쌓잖아요. 결국에는 그 바벨탑 사건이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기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언어를 흩어버리셨어요. 왜냐하면 모이기만 하면은 불평하고 모이기만 하면은 비판을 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려는 애쓰는 믿음의 모습보다는 오히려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고 하나님을 앞서 나가려는 뭔가를 하더라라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지만 창세기에 나타난 아담과 하와의 원죄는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며 말씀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됨직하기 때문에 그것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들도 어찌 보면 하나님을 떠나서, 아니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무엇인가를 기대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요? 근데 요즘 시대에 우리들의 삶이 그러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존 칼빈은 그의 저서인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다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것은 다 우상을 만드는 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얘기하지만 요즘 시대 예수도, 저는 이 얘기 들을 때마다 속상한 게 뭐냐면요, 대한민국에만 살아있는 예수가 50명이래요. 어떤 이들은 보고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 예수가 50명이나 살아있는 나라 대한민국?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말씀이 성경 가운데 계시된 분이며, 그분은 우리에게 주신 시간 가운데 여호와 때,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하신 그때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가운데 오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를 예수라고 믿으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가 그래서 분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미혹해서도 안 되고 미혹당해서도 안 되는 때가 바로 이 시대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쓰는 용어들이 똑같다는 겁니다. 오늘도 분명히 그들은 교회에 나가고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그들이 예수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옛날에는 어떠했습니까? 옛날에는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시대는 드러내놓고 똑같은 단어를 쓰고 똑같은 표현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아가서 대화를 나누면서도 예배, 기도, 말씀, 예수, 하나님, 교회 이런 이야기를 나눠도 그 끝에 가서 우리가 이야기를 더 깊게 나눠보지 않으면 진정한 우리가 바라볼 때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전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인지를 그제서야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 아무리 알겠다라고 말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과 사고 안에서, 그리고 어찌 보면 이 시대 가운데 나타나는 기술의 발전과 과학의 발전의 테두리 안에서 그것들을 이유로 대면서 우리들 스스로가 우상을 만들어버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일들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갑니까? 나아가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등져버리는 더욱더 범죄하는 패역된 세대 가운데 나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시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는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그러한 간극과 그러한 차이를 분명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선언을 해주시죠. 10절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0절 11절 말씀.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내용의 즉슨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친절하게, 하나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우리에게 오신 것이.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너무나 감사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교회에 나온 것도 예배를 드리는 것도 내가 내 발로 걸어왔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 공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어떠한 업적도 있는 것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오셨습니다. 그 오신 방식이 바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계시요 말씀이더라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비처럼 내려와서 메마른 땅을 적시고 씨앗에 생명을 불어넣어 열매를 맺게 하시죠. 그런데 이 말씀 하나만 놓고 보면은 우리가 먼저 발견하게 되는 게 누구죠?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게 돼요. 천지를 지으셨기 때문에 천지 가운데 은혜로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은혜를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 풀어주십니까? 말씀이라는 계시로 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그러죠. 말씀이 나가기 때문에 말씀은 능력이 되고 말씀은 은혜가 되고 말씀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풍성함으로 역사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결국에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들어올 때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우리의 삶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 되는 것은 마땅한 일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의 시작은 어디부터 시작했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인본주의적인 신학자들의 오류, 거기부터 시작했지요. 그러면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겠는가라는 이 질문은 결국에는 어떤 질문이 되어버리는 거죠? 믿음 없는 질문, 신앙이 없는 질문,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믿지 않는, 전혀 믿음과는 상관없는 사람의 이야기가 되어버린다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들이 누구더라? 신학자. 그 누구? 목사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저도 같은 목사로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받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있으라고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기 위하여 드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잖아요. 근데 그 말씀의 궁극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시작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셨잖아요. 초청해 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복음, 기쁨 가운데 함께하는 좋은 소식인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입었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의인 되었기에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 이 자리가 하나님 베푸신 풍성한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제 아무리 친한 누군가가 우리에게 뭐 식사를 대접하거나 뭔가 우리에게 대단한 걸 해준다 할지라도 그 기쁨은 잠시 잠깐뿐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베푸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영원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온전히 궁극이며 절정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누구죠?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한 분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함께교회도 예수님이 함께하심이 기쁨입니다라는 고백 가운데 함께하는 교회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참된 계심을 믿으며 온전히 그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 이후에 있었던 부활 승리요 생명이요 그 영광 가운데에서 누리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본주의적 신앙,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알아야 돼요. 요즘 시대 교회들이 하는 이야기 들어보면 그러잖아요. 얼마 전에도 제가 이런 말씀 전한 적이 있잖아요. 세상이 길을 잃어버렸다는 걸 전제하에 말씀을 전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은 길을 잃어버렸다니까요. 세상의 소리를 들어봐야 우리는 길을 잃어버린 세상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기에 그러한 것들이 무엇인지 정도를 길을 기울일 필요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따라간다는 것은 결국에 어떤 길이냐? 불신앙의 길, 믿음이 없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본주의적인 그 신앙을 온전히 거부하고 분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들으면요, 마음은 어떤 마음이 오는지 아세요? 먼저는 물음표가 쳐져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구나. 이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저 멀리 막 떠나가는 걸 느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요즘 시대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인 이 계시 성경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온전히 우리의 궁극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분이 가까이 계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는 음성을 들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목마른 자들아 나오라. 근데 이 말씀에 우리가 한 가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시고 자비와 긍휼로서 인내하시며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기회가 언제까지인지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러므로 온전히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요즘 시대는 이런 말들이 들립니다. 하나님 말씀만으로는 안 돼요. 현대 지성으로 뭔가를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요? 철학으로, 아니면 요즘 시대에 뭐 좋은 것들 많잖아요. 그러한 것들 교회에 들여와 가지고 좀 교회가 활성화되게 하고 뭔가 좀 살아나게 하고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막 크게 양적으로 불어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것 틈 사이로 자꾸 파고드는 마음들이 바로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인 계시의 권위를 믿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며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뭔가 세상적인 무엇인가가 우선되어져 버리는 그런 역전하는 시대가 교회 시대 안에 들어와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양적으로 커지면 하나님 기뻐하실 일일까요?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길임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과 그 권위가 부정되어지는 순간에 교회는 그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분명히 반드시 승리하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인 교회도 망하고 무너지고 그러한 시대가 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미 이 시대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고린도후서 6장 2절의 말씀을 떠올리며 다시금 회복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이러한 은혜가 함께함으로 말씀 앞으로 온전히 돌아오는 회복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어떻게 됩니까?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를 누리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길을 걷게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의 이성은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그러므로 우상을 만들어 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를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인간의 철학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변하지 아니합니다. 천지는 변할지 없어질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므로 성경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하는 그런 신학과 신앙은 어찌 보면 인간의 이성적인 판단과 지식과 사고와 안에서의 교만함의 극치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붙드는 그 믿음만이 참 길임을 인정하며 온전히 그 길을 회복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하게 알 수 있는 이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건전하고 건강한 믿음과 신앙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며 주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